아멘. 아멘. 네, 오늘은 부드러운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 우리 함께 같이 개관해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스겔서는 예언서에 속하죠. 예언서인데 에스겔서는 구약의 우리가 10시대 구분으로 보면 어느 시대에 기록된 말씀일까요? 예, 그렇죠. 포로기 때 기록된 말씀입니다. 보통 우리가 10시대를 나눌 때 역사서를 중심으로 이렇게 나눠 왔었는데 포로기에는 역사서가 없고요. 포로기 때는 예언서, 에스겔서, 다니엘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에스겔서는 포로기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구약의 10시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창조시대, 족장시대, 출애굽시대, 광야시대, 정복시대, 사사시대, 단일왕국시대, 분열왕국시대, 포로시대, 포로귀환시대. 자, 이제 거의 다 됐죠, 그죠? 자, 오늘 포로시대니까 이제 마지막 포로귀환시대 하나 남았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스라엘의 왕국의 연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사무엘서와 열왕기서 요 부분은 단일 왕국과 분열 왕국 시대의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단일 왕국은 사울 왕을 시작으로 해서 다윗과 솔로몬까지 이렇게 해서 단일 왕국 시대 120년, 40년씩이고요. 그리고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이 남쪽과 북쪽으로 나뉘어지게 되죠. 남쪽은 몇 지파? 두 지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이렇게 두 지파가 남유다가 되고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몇 지파? 열 지파, 열 지파가 북이스라엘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어느 나라가 먼저 망했을까요? 네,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죠. 북이스라엘이 BC 722년에 어느 나라에 의해서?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고, 남유다는 BC 586년, 이런 연도는 중요한 연도니까 기억해도 괜찮을 만한 <laughs> 연도입니다. 586년 어느 나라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된다. 이스라엘의 역대 총 왕이 지난 시간에 42명이다라고 얘기했었는데, 그죠? 42명 중에 단일 왕국의 3명의 왕을 제하고, 그리고 북왕국의 왕이 19명, 남유다가 20명 해서 총 42명의 왕으로 구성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성경 전체의 구속 역사의 흐름에서 보면 이 단일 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의 민족이 이제 남북으로 나뉘어지고 나서 그 구속의 역사가 어느 쪽으로 흘러갈까요? 북이스라엘로 흘러갈까요? 남유다로 흘러갈까요? 남유다로 흘러간다라는 거죠. 남유다로 흘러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다윗 왕조, 다윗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그 언약을 계승해 나간 민족이 바로 남유다라는 거죠. 다윗의 언약을 계승해 갔고, 그리고 성전과 율법 중심으로 살았던 나라가 바로 남유다이죠. 남유다의 성전이 있었고 또 율법 중심으로 그나마 살았던 민족이 바로 남유다이다. 그래서 포로기 그러면 사실 BC 722년이 기준이 아니라 BC 586년이 기준이 되는 이유가 바로 그거겠죠, 그죠? 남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이 구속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다. 그래서 남유다가 멸망한 BC 586년에 멸망하고 나서 선지자들의 예언이 뭐였어요? 너희가 망하지만 하나님이 다시금 이 나라를 회복시킬 것인데 몇 년 뒤? 70년 뒤에 회복시킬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70년이 지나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586년에서 70년을 지나면 BC니까 516년. BC 516년은 스룹바벨 성전이 완공되던 해거든요. 그러니까 무너진 성전이 무너지고 그로부터 70년 뒤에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되는 그 기간이 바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70년이 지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다라는 거죠. 자, 포로기에는 역사서가 있다 없다? 없다. 예언서가 있는데 예언서는 어떤 예언서가 있죠? 에스겔서, 그리고 예? 에스겔서, 다니엘서, 에스겔, 다니엘, 에스겔, 다니엘, 에스겔, 다니엘. 아, 그래요. 그리고 뭐 학자들에 따라서는 예레미야 애가를 이제 포로기 전으로 구분하는 학자들도 있고 또 포로 직후로 구분해서 포로기 때 예레미야 애가를 구분하는 학자도 종종 있긴 한데요. 그러나 하여간 에스겔, 다니엘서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포로기 때 요 두 예언서가 기록이 되었다. 자, 다시 한번 개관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의 역사서는 총 몇 권? 17권, 그죠? 예언서 몇 권?
17권, 17권. 그럼 뭐가 남았죠? 시가서 몇 권? 5권, 5권. 그래야 39권이 됩니다. 그래야 39권이 됩니다. 다시 역사서 17권, 예언서 17권, 그 사이에 시가서 5권, 이렇게 해서 39권인데, 자, 그동안은 우리가 역사서를 중심으로 10시대를 쭉쭉 구분해 왔고, 그러나 오늘은 역사서에 없는 이 포로기 때에 기록된 에스겔서와 다니엘서가 이 포로기의 예언서이다. 그러면서 오늘 이참에 예언서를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요. 예언서 17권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예언서는 이사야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성경이 뭐예요? 말라기까지 총 17권이에요. 17권이고, 예언서의 특징은 뭐냐면 선지자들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었어요. 이사야서 누가 기록한 걸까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죠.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서는요? 예레미야. 에스겔은? 다니엘은? 뭐 다 그런 거예요. 그죠? 선지자들의 이름을 따서 기록한 책이다라는 거. 자, 예언서를 구분하는 거는 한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분량에 따라서 예언서를 어떻게 구분하냐 하면, 먼저는 대예언서가 있어요. 대예언서가 뭐가 있죠? 이사야서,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그래요. 애가는 물론 작지만 예레미야 선지자가 기록한 예레미야서와 함께 포함해서 요 5권이 대선지서에 분류가 되고요. 그 나머지는 다 뭘까요? 소선지서. 소선지서가 몇 권일까요? 12권, 그죠? 5권, 12권 이렇게 예언서가 구분이 된다. 뭐 다른 기준은 아니고 분량에 따라서 구분을 해놓았다. 자, 그러면 시기에 따라서 예언서를 좀 한번 구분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예언서가 주로 포로기 이전에 예언서가 다수가 그때 기록된 예언서예요. 포로기 이전이면 언제일까요? 포로기 이전이면 만약에 구약의 10시대로 보면 어느 시대일까요? 네네, 분열왕국이겠죠, 그죠? 분열왕국. 분열왕국 중에서도 거의 마지막 멸망 직전에 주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예언서로 기록된 거죠, 그죠? 그래서 포로기 이전, 그러니까 시기로 보면 분열 왕국 시대 때 주로 12권이 이때 기록이 되었어요. 이걸 기억하라 그러면 12권 기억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기억하지 마시고 딴 걸 기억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 포로기 때 예언서가 뭐가 있죠? 에스겔, 다니엘, 이 두 가지만 다 기억하면 돼요, 그죠? 이 두 가지만. 근데 하나가 더 있어요. 포로 이후에 기록된 성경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쉽죠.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게 포로기 후에 포로 귀환 때에 귀환하는 백성들과 또 성전 재건, 성벽 재건 여기에 관련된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17권 중에 5권만 기억하면 되네요. 5권 뭐 있었어요? 포로기 때 에스겔, 다니엘서, 포로 귀환 때 학개, 스가랴, 말라기. 나머지는 다 언제 기록됐다고요? 포로기 이전에 기록된 책들이다. 이렇게 하면 쉽게 이해가 되겠죠, 그죠? 자, 아까 더 거슬러 올라가서 대예언서 뭐 있죠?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그죠? 그래서 예언서는 시대 순으로 기록된 분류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예언서 첫 번째 나오는 게 뭐예요? 뭘까요? 이사야거든요. 분량에 따라 분류가 된 거예요. 앞에 5권은 대선지서, 나머지 소선지서, 분량에 따라 기록되었고, 그러면 퀴즈. 예언서 중에 가장 시기적으로 빨리 기록된 예언서는 뭘까요? 그건 분량에 따라 분류가 된 거고, 시기로 보면 참고로 이거 뭐 어려운 질문인데요. 아모스서가 문서 예언서 중에서는 가장 이른 시기에 기록되었다라는 거죠. 참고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또 해볼게요. 예언서가 총 몇 권? 17권. 17권 가운데서 이게 17권 예언서가 이렇게 구분을 할 때 문서 예언자라 그러거든요. 문서 예언서. 그러니까 글로 남겨진 예언서잖아, 그죠? 문서 예언자는 몇 명일까요? 문서 예언자가 몇 명일까요? 함정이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몇 명이죠? 16명이 되겠죠, 그죠? 16명. 그러니까 16명이 이런 문서 예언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비문서 예언자로 구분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엘리야 선지자잖아요, 그죠? 엘리야 선지자. 직접 문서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다른 이의 기록에 포함되어 있는 선지자들이죠. 뭐 엘리사 선지자 이런 분들이 비문서 예언자들이다. 참고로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지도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지도. 이 지도를 자세히 보면 이 예언서를 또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이게 방법이 있는데, 먼저 보는 어떻게 볼 것이냐 한번 볼게요. 아까 우리가 그 시기로 한번 나눴던 거 한번 볼게요. 포로기 뭐가 있어요? 포로기 예언서.
<laughs> 자, 헷갈린다 자꾸. 자, 포로기 예언서 뭐였어요? 아, 그렇죠. 에스겔서와 다니엘서죠. 이 두 예언서가 어디에서 기록된 예언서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 흩어진 디아스포라 그 포로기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기록된 예언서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로 보면 그쪽이라고 구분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포로 귀환 예언서 뭐가 있었죠? 학개 스가랴 말라기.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포로에서 돌아오고 나서 이 남유다에 있는 이곳의 사람들에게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총 몇 권이었어요? 12권. 12권이었는데 12권을 굳이 나누자면 북이스라엘을 대상으로 주로 예언 활동을 한 선지자가 아모스와 호세아라는 거예요. 호세아 선지자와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을 대상으로 주로 예언 사역을 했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요나와 나훔은 앗수르의 어떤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했던 선지자들이다. 그리고 오바댜는 에돔 족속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한 선지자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나머지는 다 포로기 이전에 남유다를 대상으로 예언 활동을 했던 선지자들이다. 이렇게 구분하면 구분이 쉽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약의 이 뒷부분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그 조병호 목사님이 쓴 그 성경과 5대 제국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우리가 성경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5대 제국에 대한 이해를 좀 잘 가져야 성경에 대한 이해를 좀 하기 쉽다라는 건데요. 오늘 5대 제국 그냥 제목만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리가 지금까지 오늘 나누었던 제국 두 개가 벌써 나왔는데 첫 번째 제국이 어느 제국이었을까요? 그렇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 제국. 그러니까 앗수르 제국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그 당시에는 거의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제국이었죠. 망하지 않을 것 같은 이 앗수르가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되고, 그리고 이 바벨론이 어느 나라를 멸망시켜요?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제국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바벨론도 멸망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이 제국이 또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잖아요. 바사 제국의 첫 번째 왕 누굴까요?
바사의 첫 번째 왕, 아 그렇죠, 고레스죠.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이제 포로민들은 돌아가도 좋다. 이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남유다 백성들이 본국으로 귀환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이후가 우리가 뭐 세계사에서도 잘 알고 있는 헬라 그리스 제국이죠. 헬라 그리스 제국은 이제 신구약 중간기 때 주로 제국이 존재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로마 제국은 예수님 시대라고 보면 돼요. 예수님 시대의 이 로마 제국, 5대 제국까지 한번 간략하게 우리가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예언서 뭐 여기까지 오늘 개관이니까 간략하게 한번 구분해봤고, 오늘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은 포로기에 기록된 에스겔서 말씀인데, 오늘 특별히 에스겔서 36장 24절에서 28절 말씀 가지고 부드러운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때때로는 사람의 마음이 돌처럼 굳어질 때가 있고, 그죠? 사람의 마음이 돌처럼 굳어질 때가 있고, 메마른 땅처럼 뭔가 말씀이 스며들지 못하는 그런 딱딱한 상태가 될 때가 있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상처받아서 그러기도 하고, 때로는 실망해서 그러기도 하고, 또 죄로 물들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무감각해서 우리의 마음이 단단해지고 딱딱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 마음이 굳어지면 말씀이 들리지 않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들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늘 에스겔서 36장 말씀은 굳은 우리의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에스겔서의 주된 메시지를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다. 이게 에스겔서의 첫 번째 주제예요. 뭐냐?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망할 수가 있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수가 있어? 어떻게 이룰 수가 있지? 그런데 에스겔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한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왜냐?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성벽이 파괴되고 성전이 무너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공의를 에스겔 선지자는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겔 선지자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너뜨리셨지만 이러한 징계 후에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바로 에스겔서의 메시지인데요. 그래서 성전에서 떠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금 돌아오는 장면으로 에스겔서는 마쳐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한번 볼게요. 24절 한번 볼게요. 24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아멘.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은 너무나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여겨왔고 선민이라고 여겨왔는데 어느 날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어요. 포로로 고국 땅에 먼 나라에 끌려왔어요. 자기의 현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아픔 가운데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서 데리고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25절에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너희들을 다시 불러 돌아오게 할 뿐 아니라 너희를 정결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때때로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아픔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도구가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아픔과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정결케 변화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 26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여기 보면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제거하고, 그죠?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새 마음, 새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 약속은 포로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단순히 그냥 귀국시켜 주겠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은 새로운 창조의 일을 행해 나가실 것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예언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완전히 새롭게 하실 것이다, 새 창조를 이루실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인데요.
에스겔서는 크게 보면 이런 거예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렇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롭게 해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게 에스겔서의 큰 두 축인데요. 두 번째 축의 시작이 바로 오늘 36장의 본문이라는 거죠. 36장의 본문이 바로 이 둘을 연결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 때문에 심판하셨으나 그러나 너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오늘 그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요. 지난 주일 우리가 야곱의 얍복나루에서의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단순히 야곱의 어떤 상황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변화를 이루셨죠? 그의 존재 자체를 변화시키잖아요. 그죠? 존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 선지자의 이 메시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포로에서 그냥 풀려난다라는 이 정도의 상황 변화가 아니라 죄 가운데 있던 너희를 이 포로기의 고난을 통해서 다시금 너희의 존재를 변화시키겠다, 나와 무너진 관계를 완전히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어떤 존재적 변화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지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고난 가운데도 보면 그래요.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 마음이 더 완고해지고 딱딱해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신다라는 게 얼마나 큰 은혜냐라는 거죠. 그죠? 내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 내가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다. 그러니 고난이 축복이 되는 것이다라는 거죠. 축복이 되는 것이다. 그래요. 27절 한번 읽겠습니다. 27절 시작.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게 하는 것, 율법을 지키게 하는 것, 이것은 단순히 우리 인간의 결단과 우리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서 규례를 지키게 하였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새 영을 부어주셔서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끌어가시겠다라는 거죠. 마지막 28절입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사실 이것이 언약의 완성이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을 처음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서부터 맺었던 언약의 약속이고, 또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다윗으로 이어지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맺었던 그 언약의 완전한 회복이 바로 너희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하는 이 완전한 회복을 하나님이 포로기 이후의 시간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에스겔서 48장 35절, 우리가 에스겔서 마지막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이 이 성읍의 이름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삼마라 부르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그 뜻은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민족을 포로에서 다시금 귀환시켜 주셔서 고국 땅으로 돌아왔을 때 이 성읍은 여호와의 삼마라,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민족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버렸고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렸던 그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금 그 안에 거하게 되는, 이것이 바로 여호와 삼마가 갖는 이름의 의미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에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 그 임재 가운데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사실 포로기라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우리가 힘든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을 때, 또 때로는 내 인생 가운데 가장 벼랑 끝 같은 그러한 시간을 보낼 때, 그때가 사실 포로기인데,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기에 두신 것은 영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다시금 그들을 회복시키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이 어떻게 표현하고 계시냐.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 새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너희를 다시금 빚어가시겠다라고 하는 그 은혜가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한번 찬양 한 곡 부르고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